です。はい、OK です。
뉴스를 끝낸 방송국의 풍경에서 시작하는 오늘의 영상.
だいぶ僕との間の取り方が自然になって きたかな。
새롭게 호흡을 맞추고 있는 남자, 여자
この調子で頼むよ。
この人は先輩アナの純郎さん。
아나운서. 자신이 아나운서가 될 수 있도록 도와준 선배와 방송을 한다니 영광입니다.
とても素敵な人で、アナ ウンサーになりたて の私を育ててくれた人です。
ん、どうした？
あ、いえ、何でもないです。あ、
じゃあ今日僕ジムなんだ。じゃあまた明日。
이 헬스에 미친놈은 방송이 끝나자마자 헬스장으로 튀어버리고
明日は絶対と言って、かれこれ数 ヶ月よね。
사실 동경을 넘어 사랑하는 진노에게 마음을 어떻게 전할까 고민입니다.
この気持 ちどうしよ
조연출이 다가와 수고한 스즈에게 수건을 건네는데 한눈에 봐도 기분 나쁜 행동에 챙겨준다는 타월은 더러워 죽겠네.
う。なんかこ れ汚い な。断りたいけど、
곤란해하는 와중에 선배가 타케시의 엉덩이에 타이거킥을 꽂아버립니다.
お前すずちゃんにこんな汚いタオル渡そうとしてんじゃねえよ。ごめんね。はい。
タオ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明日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すずちゃん、明日もよろしくね。
はい、お先に失礼します。
안타깝게도 방송국 내에서 그리 평판이 좋지 못한 타케시.
おめえみたいな存在がよ、二度と近づくんじゃねえぞ。おい、こっち見ろ。勝ってんのか、おい。
ああ、圭介さん、フォローしてくれて助かった。ほんと圭介さんは私のこと分かってくれてて嬉しい。
그렇게 스즈와 선배에게 멸시당하고 무슨 생각을 가지고 검색을 했는지 덜컥하고 인터넷에서 마인드 컨트롤에 관련된 사이트를 찾아냅니다. 이게 실제로 되는 건지 호구를 낚으려는 의도인지 생각도 해보지 않고
あ、これいい。
무조건 된다는 가정하에 계획을 세우는데 뭐 야동이니까 그러려니 하고 내용은 계속해서 진행됩니다.
お疲れ様です。
おい、たけし、お前まだいたのか。今日はすずちゃんの日だから、お前消えろ。
계획을 진행하기 위해서 일단 먼저 선배를 끌어들이는데
邪魔しませんよ。これ、栄養ドリンクです。
ん？なんだこれ、見たことねえな。
新商品なんですよ。
MC ドリンク。
はい。
お前にしたら気が利くじゃねえか。
그곳에서 구입한 음료수를 먹이고 자신이 원하는 행동을 하도록 세뇌시킵니다.
先輩は今日今体調不良になってしまいました。だから今日の企画は全てたけしさんにお任せします。そのことをすずさんにお伝えしないといけません。あ、最初の取材はエステ潜入レポートです。
그렇게 스즈를 마인드 컨트롤하는 장소로 끌고 가기 위한 계획이 시작됩니다.
おはようございます。
おはようございます。今日担当のたけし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この人なんか気持ち悪いんだよな。ああ、一日不安。
어쩔 수 없이 혼조 스즈는 타케시와 단둘이 야외 취재를 떠나게 됩니다.
本庄さん、よ ろしくお願いしますね。
さあ、本日はこちらのエステについてご紹介します。なんと最新技術の電動エステ という手法だそうです。
미용에 관련된 제품이란 말만 듣고서 소식을 전하는 혼조 스즈.
それ ではMC 社の桑原さん、ご説明お願いします。
はい。こちらですね。
네 설명 필요 없고요.
それでは実際に体験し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
はい、そのままゆっくりと横になっていただきます。
미용도 결국엔 스트레스를 다스려야 한다는 개소리를 풀어놓고 아무런 의심 없이 스즈가 직접 체험에 나섭니다.
それでは起 動していきます。では、いきますよ。エンタ
타케시의 작전은 성공하고
ー。では、暗示ワードの入力をお願いいたします。
이제 특정 단어를 이야기하면 이제 혼조 스즈는 제 거입니다.
ああ、じゃあ、おもらしマイクで。
おもらしマイク。はい。では、すずさんに向かってどうぞ。
지려라 마이크.
おもらしマイク。
いただきました。
정신을 차려보니 집에 돌아와 있습니다.
うん。あれ？ここは私の部屋？私、今日は 取材に行って、それで。
야외로 취재를 나갔던 기억은 있는데 그리고 모르는 번호로 걸려오는 전화.
あれ、この番号見覚えがない。出なくちゃ。もしもし。
웬 이상한 놈이.
どなたですか？このキモい声。
누군지는 알겠지만 일단 모른 채 합니다.
もしかしてあのAD？なんで私の連絡先を？どなたですか？
そっけないな。今、部屋の前まで来てるよ。
何この人。え、ストーカー？
스토커짓까지 봐줄 수 없다고 생각해 신고를 하려는데
キモい。警察に連絡しないと。
ああ、通報するつもりでしょ。
타케시가 주문을 외칩니다. 지려라 마이크.
さあ、家のドアを開けろ。
단어를 듣자마자 스즈는 그의 말대로 행동하게 되고
はい、わかりました。
かりトランス効いてるな。
계속되는 타케시의 세뇌에 처음 수수했던 이미지와는 다르게 점차 그녀는 변하게 되는데 과연 끝에는 어떻게 변하게 될까요? 그리고 생방송이 진행되는 뉴스에서 타케시는 무엇인가를 명령하고
お願いしますよ、すずちゃん。
はい、かしこまりました。やだ、私。何するつもり？
생방송이 진행되는 중에 갑자기 돌발 행동을 하게 되는 혼조스즈.
皆さん、注目！ SOD テレ専属アナウンサーの本庄すずの真実の姿についてお届けしたいと思います。
내면의 자신은 그만두라고 외치지만 완전히 지배당한 몸은 멈추지 않고 생방송이 진행되는 도중 사고를 치고 맙니다.
何する気よ。お願いやめて。言うこと聞い て。
3분 휴지는 여기까지만 보여드립니다.